굉장히 이국적인 행성 느낌이 나는 독특한 행성이 보입니다. 그곳에 거대한 우주선이 다가가는군요. 이윽고 작은 일 인용 포드가 행성에 착륙합니다. 황야에 도착한 수송선, 거주지와 다양한 장치들이 생겨납니다. 오늘부터 해볼 게임은 바로 우주탐사 게임 아스트로니어입니다. 기본적으로 임무는 패드에서 받을 수 있군요. 음, 뭐지? 새로운 아이템이 뚝 떨어졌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작은 상자팩에는 산소 공급기가 쌓여있군요. 얻은 두 개의 장비를 합쳐야 하나 했는데 거주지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케이블을 꺼내서 연결도 가능하군요. 천체의 기초라는 퀘스트를 깰 수 있었습니다. 일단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겠으니 하나하나 퀘스트를 따라가 보죠. 숨 쉴 공간, tether를 산소 공급기에 연결하세요. tether는 산소 공급기에서부터 산소 제공을 확장하기 위해 배치할 수 있으며 배낭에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음, 잘 모르겠지만 tether라는 아이템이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tether가 있는데 F를 누르니 사용할 수 있군요. 사용하니 막대기가 뿅 하고 나옵니다. 임무를 완료했으니 다음 걸 받아보죠.
자원조달이라는 화합물과 레진을 얻어오라는 퀘스트와 매립이라는 흙을 퍼담는 퀘스트가 나왔습니다. 테더는 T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는 모양인데 음, 이 소형 용기는 어떻게 쓰는 걸까요? 모르겠으니 주변을 둘러보죠. 이상한 동글동글한 바위들이 보이는데 채굴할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일단 주변을 돌아보며 드릴 같은 것을 찾아봐야 하는 걸까요? 주변에 뭔가가 떨어져 있는데 잘못 온 화물이라고 합니다. 값진 물건을 들고 있을 수 있는 파괴 가능한 컨테이너로 붙어있는 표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정된 살아있는 추출물. 음? 전혀 안전할 것 같지 않은데요? 일단 열어보고 싶지만 버튼이 없어서 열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드릴을 찾아서 혹은 흙을 퍼담을 수 있는 곳을 찾아 주변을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가다 보니 연구 샘플이라며 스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군요. 바이트란 것을 얻을 수 있었는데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독특하긴 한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가방을 열어보니 다양한 천연자원들이 보입니다. 암모늄, 레진 등등이 있는데 이 배낭 안에도 뭔가 버튼들이 있네요. 추가적인 설명은 없는 건가? 테더가 아까우니 하나씩 예쁘게 배치해보죠. 테더를 배치하며 가본 적 없는 새로운 지형으로 가봅니다. 실바 껍데기라는 아이템이 떨어져 있는데 이걸 분석하면 바이트가 나옵니다. 아직 어디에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바이트를 모아보죠.
독특한 광물 같은 게 보이긴 하는데 음, 여전히 저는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도대체 이 행성에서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소형 용기를 들고 바닥에도 비벼보고 공중에도 띄워보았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죠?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이것저것 만져보는데 제 옆에 총 같은 게 달려있었군요. 저 총을 뜯어낼 순 있는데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총이 있으면 총을 쏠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 설정을 확인해보니 지형 도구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 지형 도구를 사용하니 바닥이 푹푹 파지는군요. 아마도 이렇게 흙을 파면 흙이 모이는 모양입니다. 드디어 이 기본적인 지형 도구 사용법을 몰라서 퀘스트를 깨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흙을 어떻게 써야 할지는 모르겠군요. 다음 임무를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다시 세공이라는 퀘스트로 부스트 모듈과 드릴 모듈을 제작하라고 합니다. 이번엔 제작인가요? 일단 지형 도구는 얻었으니 이것저것 채굴할 수 있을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작기 탐방 시간을 좀 가져보았지만 재료가 없으니 재료부터 구하러 가보죠. 주변을 다니는데 이상한 물질이 보입니다. 레진이라는군요. 제가 그렇게나 찾아다녔던 건데 여기에 바로 있었습니다. 많은 편집이 있었지만 사실 레진을 흙으로 만들어야 하는 줄 알고 약 이십 분 정도 헤맸었습니다. 어쨌든 레진을 얻는 방법을 알게 되었군요. 땅을 파면 팔수록 레진이 계속 나오는데 레진을 어느 정도 채굴하면 덩어리로 모이는 모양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화합물을 모아야겠죠?
바로 주변에 있던 검은색의 둥근 돌덩이로 가줍니다. 역시나 이게 화합물이었군요. 근데 참 독특한 행성입니다. 도대체 왜 화합물이라는 게 이렇게 덩그러니 행성이 있는 걸까요? 유기물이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랑 뭐의 화합물이라는 것도 없이 그냥 화합물이라니. 어쨌든 퀘스트를 깨줍니다. 다음은 중형 프린터를 제작하라는데 음, 일단 새로 얻은 아이템을 까보죠. 중형 플랫폼이 두 개 나왔습니다. 플랫폼이라 왜 플랫폼이 있어야 하는 걸까요? 플랫폼에 아이템을 올려놓으니 중형 저장소가 생겨납니다. 이해는 잘 안되지만 중형 아이템부터는 플랫폼을 만들어야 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에 전선을 연결해서 다 연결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군요. 이렇게 플랫폼에 전선을 연결해서 연결된 장비들과 기존 시스템을 연결하는 게 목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플랫폼은 산소와도 연결됩니다. 중형 프린터는 아마 소형 프린터로 만들 수 있을 텐데, 오! 화합물 두 개로 중형 프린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기계가 열심히 무슨 쓰리디 프린터로 짜내듯 중형 프린터를 만들어내는군요. 바로 가져다가 플랫폼에 올려봅시다. 자, 중형 프린터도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퀘스트는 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네요.
연구실 제작 및 사용, 소형 발전기 제작 및 연결, 용해 용광로 잠금 해제 및 제작, 용해 용광로 잠금 해제 및 제작. 오, 할 게 점점 많아지니 꽤 재밌는데요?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것 같은 느낌입니다. 대형 플랫폼도 나왔는데 어, 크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자리를 이동해서 전선을 연결해주죠. 아직까지 어떤 아이템이 얼마나 많이 만들어져야 할지 모르겠으니 우선 자리는 대강 정해둡니다. 이 중형 장비에서 연구실을 만들 수 있는데 음, 왜 안 만들어지지? 재료는 다 있는데 연구실이 안 만들어집니다. 당황해서 어버버 하다가 알게 된 건 전력 연결을 안 했다는 것입니다. 아, 헷갈리네요. 자, 전력 연결까지 해주었습니다. 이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 그 사이 해결할 것들을 해결해줍니다. 연구실이 만들어지는 동안 잠깐 나가서 레진이며 유기물을 모아왔습니다. 어디에 사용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렇게 모아두면 도움이 다 되겠죠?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는군요. 그러고 보니 이제 지형 도구를 알았으니 화물을 까보기로 합니다. 어, 화물을 뭉개보려고 해도 잘 안되는군요. 나중에 드릴로 뚫기로 하고 완성된 연구실을 확인해봅니다. 연구실은 거대 장비로 전력 연결하는 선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이템을 넣고 이렇게 플랫폼 위에 올려둬야 합니다. 플랫폼에 올리면 내부에 넣어진 아이템을 자동으로 분석하는 것 같은데 이를 통해 바이트를 벌 수 있다고 합니다. 바이트가 아직까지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데 우선 분석하도록 내버려두고 다음 퀘스트를 깨보기로 하죠. 제작 레시피를 보다 보니 드릴 모듈이 있습니다. 바이트를 이용해서 드릴 모듈 레시피를 살 수 있군요. 하지만 만들어지는데 아이템이 따로 필요합니다. 음, 소형 제작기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면 아무래도 배낭에서 만드는 것 같죠. 드릴 모듈이 있는데 만들기 위해서는 저에게 없는 아이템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신소재를 찾아서 돌아봐야 할 것 같죠? 우선 가장 가까운 숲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오, 화합물과 유기물밖에 없네요. 음? 잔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뭘까요? 이 주변에 이런 거대한 잔해들이 떨궈져 있는 모양입니다. 가져가서 분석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시금 레시피들을 보다가 부스터 모듈을 보는데 부스터 모듈은 아연이, 드릴 모듈은 세라믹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둘 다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걸까요? 탐방을 더 해야 하는 건지 따로 방법이 있는 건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우선 다른 퀘스트 중 하나였던 소형 발전기를 배낭에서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엑소 요청 플랫폼을 만들라는 퀘스트도 나왔군요. 일단 발전기부터 설치하고 연결해 보기로 합니다. 코드를 꽂아보는데 음... 여기에 아이템을 넣으면 배터리가 충전되는 모양입니다. 해당 퀘스트 다음에 나온 것은 배터리 충전 퀘스트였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배터리가 크군요. 이걸 어떻게 충전해야 할까 고민하며 여기저기 꽂아봅니다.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법은 소형 전력기에 유기물을 꽂고 배터리와 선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칸 한 칸 배터리가 차게 됩니다. 배터리가 충전되는 사이 다른 탐방할 만한 곳이 있을지 가보죠. 충전이 완료되며 다음 퀘스트가 나옵니다. 일단 tether 공사를 해두고 안으로 가봅니다. 오, 여기에도 잔해가 있군요. 쓸만한 것만 우선 가져가 보죠. 기지로 돌아와 잔해를 연구소에 넣어보는데 아쉽게도 이건 분석이 되지 않습니다. 탄소 필터도 분석이 되지 않는군요. 오직 이 행성에서 만들어진 물질만 가능한 걸까요? 배터리 충전 퀘스트를 깨자 다음은 리튬을 모아오라고 합니다. 리튬이라. 지금까지 아연, 러다이트, 리튬, 세라믹 등의 물질을 모아야 하는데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세라믹이나 아연의 원료가 되는 점토나 섬아연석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딜 가야 얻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저기 파보도록 하죠. 화합물을 이용해서 tether를 합성하며 앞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행성이 굉장히 넓은데 tether를 이렇게 계속 연결해도 되는 것일까요? 한도가 있을까 약간 걱정되지만 앞으로 가보죠. 그렇게 꽤나 안쪽으로 왔더니 오토마톤이라는 아이템이 버려져 있었습니다. 아마 이 상자에서 보관하고 있던 오토마톤들이 우르르 쏟아진 것 같습니다. 다른 잔해물에는 풍력발전기도 있군요. 음, 아이템들을 좀 가져가고 싶은데 아직은 들 수 없는 모양입니다. 오토마톤도 나중에 만들어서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변을 보는데 이상한 구멍 같은 게 보이는군요. 여기도 tether를 연결해서 들어가 보죠. 저 앞에 하얀색 물질이 보이는데 설마 새로운 광물? 오, 확실히 처음 보는 반짝이는 광물이 있습니다. 먹어보는데 섬아연석이라고 합니다. 섬아연석은 아연을 만들 때 필요한 원료 광물입니다. 드디어 섬아연석을 얻을 수 있었군요. 이것 찾느라 한참 돌아다녔습니다. 땅을 팔 때는 조심해야 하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아래에 갇혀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tether는 위로 올려주고 아이템 좀 정리해서 섬아연석을 많이 챙겨보죠. 드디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잘못 파다가 바닥에 갇히면 최악인데 혹시 사다리 같은 걸 만들 수는 없는지 나중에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기지로 돌아왔는데 어, 섬아연석을 아연으로 만들려면 용광로가 필요한 모양입니다. 문제는 그걸 만들 재료가 없다는 거죠. 중형 프린트를 통해 용광로를 만들 수 있을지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없네. 그럼 기껏 섬화연석을 가져왔지만 무용지물인 걸까요? 혹시 용광로는 대형 프린터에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우선 대형 프린터부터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슬슬 전기를 엄청 먹을 것처럼 생겼는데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보죠. 그리고 이 보관대를 서로 연결해두면 아이템도 서로 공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지 최적화를 위해서 여기저기에 보관대를 설치해두는 게 좋을까요? 자, 드디어 대형 프린터도 만들어졌습니다. 어우, 확실히 어마어마하게 크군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대형 프린터를 놓을 자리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점점 자리가 애매해지네요. 통째로 옮겨보고 자리 좀 만들어보죠. 좀 멋지고 예쁘게 옮길 방법 없나? 대형 프린터를 조작해보는데 왜 이렇게 허술하지 하고 생각해보니 또 플랫폼을 까먹었습니다. 플랫폼이라는 개념이 있는 게임을 해본 적이 없다 보니 자꾸 잊어버리는군요. 프린터를 가동시키기 전에 우선 플랫폼부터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대형 플랫폼을 만들었으니 바로 연결해보죠. 어우, 확실히 어마어마하게 거대하군요. 거주지만 만들 수 있다는데, 아니, 용광로 어딨어? 생각해보니 레시피 해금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레시피 해금부터 해보죠. 레시피를 하나하나 확인해보는데 대형 프린터에 용해 용광로가 있었습니다.
자원을 캐거나 탐험을 해서 바이트부터 모으고 마저 탐험해보죠.